배우 남주혁이 학교폭력 의혹에 대한 추가 입장을 밝히며 강경 대응을 예고했다. 6일 남주혁 소속사 매니지먼트 숲은 공식 입장을 통해 최근 익명의 2차 제보 내용과 관련해 당사는 배우는 물론 다른 여러 채널을 통해 다각도로 사실 여부를 확인했고, 2차 제보자가 주장하는 내용은 사실이 아님을 분명히 확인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라고 입장을 밝혔다. 이어 오늘 메신저, 카카오톡 단체방에 있었던 대화 내용과 관련한 기사는 당시 사건의 전모를 게재한 것이 아니라 앞뒤 정황에 대한 아무런 설명 없이 일부 단편적인 장면만을 발췌한 것이라며 배우가 제보자에게 사과를 하려는 시도를 했다는 제보자의 말 또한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덧붙였다. 또한 메신저 단체방에서 있었던 일은 사실관계가 대단히 복잡하고 등장인물들의 매우 사적인 영역의 문제라며 기사에서도 언급된 것처럼 이미 당시 학교에서 사과로 마무리된 사건이기도 하다. 따라서 현 단계에서 언론의 지면을 빌려 일일이 전말을 공개하는 것은 매우 적절하지 않다고 본다. 이 부분 역시 조만간 법적 대응 과정에서 분명하게 사실관계가 확인될 것이라고 주장했다. 소속사는 지금까지 익명의 숨은 제보자의 주장은 면밀한 팩트 확인도 되지 않은 채 그에 관한 분명한 증거나 정황들도 없는 상태임에도 그대로 언론에 노출되어 마치 사실처럼 받아들여지고 있는 실정이라며 이에 반해 소속사와 배우는 아무리 그러한 사실이 없었다고 밝혀도 이미 악의적인 내용의 제보가 마치 사실인 것처럼 보도된 이후라 그러한 사실의 부존재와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기란 매우 어려울 수밖에 없다. 나중에 형사 절차에서 결백이 밝혀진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작금의 현실은 되돌릴 수 없는 것으로서 배우 본인에게 그 자체로 너무나 큰 고통임은 쉽게 짐작할 수 있을 것이라고 토로했다. 그러면서 당사는 이러한 이유에서 배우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는 1차 제보자에 이어 2차 제보자에 대해서도 강경하게 대응할 수밖에 없다고 판단해 신속하게 고소장을 접수할 계획이라며 앞으로 확인되지 않은 무분별한 주장, 루머를 확산하는 유튜버 등 매체에 대해서도 당사는 강경하고도 단호하게 법적 절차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강조했다.
한편 지난달 20일 한 익명의 제보자 A씨를 통해 남주혁의 학폭 의혹이 제기됐다. A씨는 남주혁이 속한 15명가량의 무리의 중 고등학교 6년간 학폭을 당했다고 주장했으나 소속사 측은 허위 기사를 작성한 모 매체 기자와 해당 매체의 대표이사 및 허위 제보를 한 익명의 제보자를 상대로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명예훼손 혐의로 형사고소장을 제출했다는 입장을 밝혔다. 그러나 지난달 28일 남주혁의 고등학교 동창 B씨로부터 추가 폭로가 이어졌다. B씨는 남주혁으로부터 뻥셔츠, 강제 스파링, 스마트폰 유료 결제 등의 피해를 당했다고 토로했고 소속사 측은 여전히 사실무근이라는 입장을 고수했다. 심지어 세 번째 피해자까지 등장했다. 이날 스포츠경향은 남주혁으로부터 카카오톡 메신저로 cyberbullying, 사이버 공간에서 특정인을 따돌리거나 욕설하는 등 괴롭히는 행위를 당했다고 주장하는 C씨의 인터뷰를 보도했다. C씨는 남주혁을 비롯한 12명의 친구들로부터 단톡방에 강제로 초대됐고 성희롱과 외모비하, 성적비하 등의 발언을 들었다고 주장했다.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gmail.com.